빛난 면류관 받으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단숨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살리.
허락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가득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임경애 권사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신앙의 모습, 아름다운 믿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킨 우리 권사님을 따라서 이곳에 모인 우리도 이 땅에서 좁은 길을 걷게 하여 주시고 주님 나라에서 다시 기쁨으로 우리 권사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위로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하나 우리 모두에게 소망이 되게 하시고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오늘 입관을 통해서 관을 걷고 봉하면서 무엇보다 우리 권사님의 마지막 얼굴을 확인하고 이별을 하는 그 순간은 그 무엇보다 유가족들에게 가장 힘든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아무리 마음을 준비했다 할지라도 마지막으로 얼굴을 대하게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함께했던 시간들, 그리고 무엇보다 앞으로 더 잘해드리고 싶어도 함께할 수 없기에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권사님을 생각하면은 너무나 밝고 긍정적이고 헌신과 섬김과 사랑으로 함께 했는데 그 건강했던 권사님이 갑작스럽게 루게릭이라는 소식을 듣게 되고 이제 좋아지겠지라는 희망을 품고 있었는데 그 기대와는 다른 지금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 어제 마음이 참 무겁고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동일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죠. 우리 권사님과 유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절망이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소망이 계속 떠오르게 됩니다. 우리 권사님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소망이라는 그 단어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권사님과 이 권사님이 마지막에 가시면서 우리 사랑하는 유가족들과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권사님은 일시적이고 순간에만 그럴싸한 모래 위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굳건한 반석 위에 서 계셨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것에도 우리 권사님 흔들리지 않으셨고 무너지지 않으셨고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셨기 때문에 절망이 아니라 우리가 소망을 볼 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제가 권사님이 루게릭 초기 증세일 때 심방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권사님이 이미 걷는 것과 말씀하시는 것이 힘들 때였습니다. 갑작스러운 일로 인해서 마음이 어려울 때였고 무엇보다 말씀하실 때마다 가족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을 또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권사님은 그럼에도 그 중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계셨습니다. 그때 권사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자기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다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목사님, 이유도 모르고 이해도 안 되는 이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제가 슬픔 가운데 머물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먼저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할게요. 주님의 일하심을 확신하고 선포하는 믿음을 더욱 붙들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겨놓고 싸우는 살아있는 고백이 되리라 믿습니다. 그때 권사님이 주신 말씀이요, 지금 저에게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남아있음을 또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의 말씀을 보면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죽는 것이 유익할 수 있겠습니까? 죽음이 유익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전제가 있습니다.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니 죽음 앞에서도 믿음으로 선포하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유가족들에게도 그리고 이곳에 함께하는 분들에게도 권사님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처음에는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이해가 되지 않도록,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지만 어느 순간 어느 때가 되면 유가족들도 우리 모두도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생각할 때 분명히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우리 어머님을 통해서 우리 권사님을 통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보게 되고 다시 권사님을 통해서 힘을 얻게 되고 다시 소망으로 나아가게 될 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것이 바로 권사님이 우리 유가족들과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남겨주신 신앙의 유산이라 믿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곳에 있는 자들에게 남겨진 숙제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권사님이 유가족들과 이곳에 있는 분들에게 바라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우리가 아무 일이든지 부끄러워하지 무너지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굳건함으로 담대함으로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며 우리가 무엇보다 굳건한 반석 위에 서서 끝까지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유가족들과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공동기도문, 순서지에 있는 공동기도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생명을 창조하시고 죽음을 이기신 하나님, 고 임경애 권사님의 영혼을 주님께 맡겨오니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으시사 구원하여 주옵소서. 고인의 몸을 편히 모시며 슬퍼하는 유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잠시 세상에 살 동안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럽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날까지 믿음의 삶을 잘 이어가게 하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굳건한 반석이시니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권사님을 보내드리며 슬퍼하는 모든 유족들 머리 위에, 그리고 이곳에서 위로하기 위해서 함께 예배하는 모든 조문객들과 남아있는 모든 장례 절차를 위해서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오늘 이 시간 바쁜 일정 중에서도 함께 와주셔서 또 위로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내일 발인 예배는 일곱 시에 있습니다. 일곱 시에 예배 드리고 일곱 시 반에 발인 진행할 예정이고, 장지는 성남 영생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끝까지 남은 장례 절차 위해서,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유가족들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남은
그러니까요. 아니 어렸을 때 오기 하나도 못 봤어요. 너무 잘생겼는데. 아빠 안 닮았다. 아빠 안 닮았나 봐요, 진짜.
주
그런데 여기는 들렸다 가야지. 거기 가셨습니다. 네. 가족들 그냥 응? 열심히 예수 잘 믿으면 돼, 그지?
음, 우리 조카 전도사 나
응. 어, 그래. 예, 아이고.
이름 이름 갑자기 생각 안 난다.
저요?
어, 아, 나윤영 전도사.
아니, 아니 외삼촌.
<laughs> 일러, 일러.
이거 엄마 앞에서 이게 무슨 엄마 앞에서 이게 무슨 뭐예요?
응.
엄마한테 일러.
아, 감사합니다.
예.
가, 갔다가 내려올게.
하나님한테 가서 받았어. 예, 예. 다리가 아파가지고.
가만 있어. 저 친구 아니
네. 네, 선희 누나 남자친구분. 외삼촌.
선이 아 선이 선이 그리고
현이 남자친구.
니 니가 그러면 그 화목이구나.
자주 맨날 화목입니다. 네네네.
그게 마스크 끼니까 모르겠다.
그쵸.
어, 어.
요즘 마스크 끼니까.